데뷔 이후 처음으로 부상 회복 직후 다시 부상으로 휴식을 취해야만 했던 손흥민은 서른두 살의 적지 않은 나이에 이제는 프리미어리그 최상급 레벨의 선수가 아닐 수 있다는 영국 현지 언론의 연이은 보도가 쏟아졌지만 언제나 그랬듯 수많은 편견과 차별 속에서도 다시 한번 빛나는 움직임으로 토트넘 칠만 관중을 경악하게 만들었다. 약 이 주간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돌아온 손흥민을 애스턴 빌라 수비진이 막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해 보일 정도였다. 끝없이 상대 키퍼에게 지 압박을 가하는 압박 플레이에 애스턴 빌라 수비진들의 질색하게 시작했고 경기가 끝난 후 에메리 감독은 손흥민을 언급하며 예상치 못한 발언을 해 팬들을 경악하게 만들었다. 알고도 막을 수 없는 파괴력, 이것이 바로 건강한 손흥민의 진짜 가치이다. 역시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최근 부상으로 휴식을 부여받았던 손흥민 선수가 복귀전인 중요한 애스턴 빌라와의 경기에서 선발 출전하며 압도적인 기량을 선보이자 영국 현지에서는 엄청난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비비씨 스포츠와 스카이 스포츠를 포함한 매체뿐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공식 사무국에서 또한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를 극찬하며 경기장 위에서 차원이 다른 클래스를 보여주며 경기를 지배했다는 평가를 내놓을 정도였는데요. 특히나 챔피언스 리그에서 세 경기 삼 승 일 위로 애스턴 빌라의 독주를 이끄는 에메리 감독은 경기가 끝난 후 손흥민에 대해 이례적인 칭찬을 쏟아내며 폭탄 발언을 해 심상치 않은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소식 최상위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과 함께 연승을 질주하던 토트넘은 결국 결정적인 순간 캡틴의 부재가 뼈저리게 다가오며 중요한 크리스털 팰리스 원정 경기에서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며 영 대 일의 굴욕적인 패배를 맛볼 수밖에 없었다. 캡틴의 복귀는 선수단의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한 동기부여를 선사해주며 선수들의 플레이가 달라지기 시작했고 결정적인 순간 손흥민이 보여준 움직임은 왜 그가 프리미어 리그 최정상급 공격수로 평가받는지 모두를 이해시키기 충분했다. 압도적인 클래스, 폭발적인 득점력, 토트넘의 모든 골에 관여하는 미친 듯한 기량, 자신에게 찾아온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는 미친 듯한 클래스, 이것이 바로 손흥민의 진짜 가치이다. 어느덧 벌써 프리미어 리그 십 라운드 경기 토트넘과 애스턴 빌라와의 경기가 끝난 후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그동안과 다르게 컨디션이 빠르게 회복되지 않으며 유로파 리그와 프리미어 리그 그리고 리그컵 경기까지 내리 결장하며 휴식을 부여받았는데요. 불행 중 다행으로 리그컵 경기에서는 이 군을 출전시킨 맨시티를 홈에서 잡아내며 강에 진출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는 최악의 모습을 보이는 크리스털 팰리스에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패배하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복귀전으로 더 많은 관심을 끌었던 이번 경기, 특히나 경기 전 토트넘이 공개한 손흥민 선수의 일상생활에는 하루도 빠짐없이 축구 교도소 생활이라 불리는 건강한 음식과 패턴 짧은 아이만큼 반복적인 일상이지만 나이를 먹을수록 더 몸관리에 집중하며 팀을 위해 무엇보다 응원해주는 팬들을 위해 내가 해야 할 일이라고 묵힌 해나가는 손흥민 선수의 모습에 수많은 팬은 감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애스턴 빌라와의 아홉 경기에서 일곱 골 삼 도움으로 경기당 공격 포인트가 한 개가 넘는 엄청난 파괴력을 갖춘 손흥민 선수는 결국 허벅지 부상에서 회복을 끝내며 당당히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고, 손흥민, 소리랑 에스 존슨의 삼각편대와 함께 미드필더 라인에서는 이제 메디슨은 완전히 후보로 밀려버리며 벤탄쿠르 틀로셉트 에스케이 사라의 중원이 다친 반더펜을 대신해 드리고 이 출전하며 로메로 우도 기러기 아빠의 포백을 구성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경기는 초반부터 치열하게 흘러갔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오랜만에 복귀의 최고 컨디션을 선보이며 가벼운 몸놀림을 보여주었는데요. 시작부터 특유의 전방 압박으로 애스턴 빌라 수비진을 당혹스럽게 만들었고, 여러 차례 애스턴 빌라 수비진들의 강한 압박의 전방으로 급급하게 공을 차버리며 공의 소유권을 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고질적인 토트넘의 그 문제 다름 아닌 세트피스에서 한방의 실점을 기록하고 말았고, 전반전 점유율 팔 대 이의 도적인 경기에도 결국 영 대 일로 끌려가며 전반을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후반전 삼 분 만에 손흥민 선수는 결국 흐름을 또다시 바꿔놓았습니다. 결국 손흥민 선수는 자신이 해야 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수비와 키퍼 사이로 날카로운 크로스로 존슨의 득점을 도운 것입니다. 복귀전에서 또다시 도움을 기록하며 팀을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구해낸 손흥민 선수였는데요. 그리고 후반 십 분 만에 손흥민 선수는 부상관리 차원에서 교체를 진행하며 아쉽게 경기를 마무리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도 현지 해설들은 손흥민 선수를 향해 극찬을 이어갔는데요. 손흥민이 복귀한 토트넘이 달라진 점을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손흥민을 대신해서 출전했던 베르너나 전방에 위치한 틀로셉테인은 이러한 압박의 강도와 스피드가 없을 뿐 아니라 무엇보다 저 간절함, 반드시 공을 뺏어내거나 공이 소유권을 가져오겠다는 저 마지막이라는 간절함이 없다는 것이 확연하게 보입니다. 소니는 매 순간 자신에게 찾아온 기회가 마지막이라 생각하는 듯 최선을 다해서 그라운드 위에서 뛰고 있고, 상대하는 수비에 이것이 몇 배의 압박감으로 다가오며 공의 소유권을 잃고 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비비씨 스포츠는 손흥민의 경기력에 대해 대단한 찬사를 보냈습니다. 비비씨엔 손흥민의 투입이 경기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었다. 그는 단순히 득점 기회를 노리는 공격수가 아니다. 그가 그라운드에 들어서자마자 토트넘의 공격 라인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탈바꿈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어서 손흥민의 존재는 그 자체로 상대의 수비를 긴장하게 만들며 그의 움직임은 동료들에게도 큰 자신감을 불어넣는다. 손흥민이 경기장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토트넘의 공격은 활력을 되찾았고 그 결과 팀 전체가 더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경기력을 선보였다며 그의 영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탁월한 경기 운영 능력과 빠른 판단력, 그리고 팀 전체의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리더십은 이번 경기의 승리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였다고.
강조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 역시 손흥민의 영향력을 크게 조명하며 이것이 바로 손흥민의 진정한 가치다 극찬했습니다. 토트넘은 마치 완전히 다른 팀이 된 듯한 모습이었다. 손흥민의 투입으로 인해 경기장의 분위기는 완전히 전환되었으며 그의 활약은 팀의 전술과 경기 흐름을 단번에 변화시켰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단순히 기술적으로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팀의 리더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존재는 팀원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며 그가 그라운드에 있을 때 토트넘은 더 조직적이고 효율적인 팀으로 변화한다. 손흥민은 그라운드 위에서 단순한 공격수 이상의 역할을 한다며 그의 리더십과 경기장 내에서 영향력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두 매체 모두 손흥민의 투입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었으며 그의 능력이 토트넘의 전반적인 경기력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오늘은 자랑스러운 한국을 널리 알리는 젊은이들의 소식까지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한국 기업이 역사상 전에 없는 행보를 보이며 해외로부터 경이로운 국가라는 끝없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유명 해외 경매 사이트를 통해 보인 한 행보 때문인데요. 아시다시피 한국은 지난 수년간 수단 아픈 역사를 겪어오며 많은 한국의 유물을 빼앗겨왔습니다. 심지어 해외 경매 사이트를 통해 한국이 아닌 또 다른 해외로 거래되며 영영 한국에 돌아오지 못할 상황에 부닥쳐 있었는데요. 또한 경매 유물에는 고려시대, 조선시대 도자기 등 모든 것이 낯선 해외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의 상황을 보다 못한 한 한국 기업이 나서기 시작합니다. 한국의 유물을 들려오 있습니다. 기업은 한국의 유물들을 들려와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름으로 박물관에 기증할 것이라는 강력한 결단을 내리며 모두에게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실제 한국의 유물들을 들여오기 시작했는데요. 알고 보니 이 기업은 수년간 한국의 역사를 세계에 알려온 기업으로 역사 왜곡을 시도한 중국인과 맞선 적이 있었고 또 한국전쟁에 참전한 해외 국가에 직접적으로 감사를 표하며 화제가 된 기업이었습니다. 기업의 이름은 인플래쉬. 이들은 중국이 육이오 전쟁 당시 한국을 도는 전국이라는 항미원조 주장에 중국은 절대 전국이 될 수 없다는 말과 함께 그들에게 올바른 한국 역사를 중국어로 번역까지 해 참교육을 시켜주었고 얼마 전에는 열여섯 개 참전국 관저에 코리아라는 이름으로 존경을 담은 황금 카네이션을 보내며 국가를 대신해 은혜를 갚는 기업으로 해외 언론을 통해 보도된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한국 유물찾기 프로젝트를 기획하며 가장 첫 번째로 지금 보이는 육이오 전쟁 당시의 우표 등 희귀한 유물을 한국에 들여왔지 일곱 곡 호국 평화기념관에 여기 보이는 한국인들의 이름으로 기증할 예정인데요. 더욱 놀라운 건 이 기업은 지금 이 순간에도 국내를 비롯한 해외 전국까지 쉴 틈 없이 후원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많은 한국인들이 인플래쉬하는 기업에 함께할 만한 후원 창구를 문의하기 시작하였고 이에 인플래쉬 특별한 후원 굿즈를 출시하기에 이른 것인데요.
림프 조리법은 최근 특별한 후원 박스를 출시합니다. 십구 점 영영영 원에 최대 천만 원 상당의 혜택이 담긴 이 특별 후원 랜덤 박스는 백화점 상품권부터 최신형 노트북, 휴대전화, 욕실용품, 가방 등 다양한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모든 수익금의 일부가 육백이십오 참전용사에게 후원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명이 아닌 동참한 한국인들의 이름이 직접적으로 참전용사에게 전달되고 이를 본 참전용사들은 한참을 이름이 적힌 글자를 보며 저 역시의 기업의 행보를 보며 작은 도움들이 큰 기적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느꼈는데요. 많은 분의 동참이 더 많은 도움을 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정 댓글에 후원 랜덤 박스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